그러니까요. 우리 요쪽 갑시다. 9번 0번 갑시다. 9번 0번. 일단 내가 먼저 가서 볼게요. 하단 쏘면 되지 뭐. 에이. 그러니까 언덕에서 안 내려오면 이제 그게 골치 아프지. 아, 그래요? 제 티박스 또 있네. <laughs> 쟤 또 가네, 티박스. 티박스 리리오 저기 또 가. <laughs> 야, 쟤 잘한다. 그러니까 쟤네 기본 되는 것 같아. 딱 가서 벌써 요지에 가서 스파 싹 하고 있네. 예. 난 보조 때문에. 그러니까 정전보다 앞에가 있지. 빨리 와요. <laughs> 42km면 빠르지. 쟤 못 올라오게 해야 되겠네. 하나 왔다. 에헤이. 퓨리? 예, 한 대 따놨어. 나이스. 못 나와, 못 나와. 어우, 뒤졌네. 아, 리리오 잘한다, <laughs> 쟤. 빨빨 와요, 여기까지. <laughs> 어디야? 나 보는 중. 예, 이거 지금 나랑 맞짱 중. 까줘요.
<clears throat> 아따, 심심하구만.
어휴, 자주포가 그냥. 자, 올라가요.
뭐야 저거.
Unlocking target. Got them.
6, 7 딸.
잠깐만.
겁대가리 없이 대가리 내밀고 좀 뭐하는 짓이야.
Enemy eliminated.
그러니까 종이장 같은 놈이.
Enemy spotted us.
자, 오른쪽, 오른쪽. 미니맨 까요. 예. <clears throat> 난 퓨리 집어넣으러 갈 테니까. 까요. 예. 예. 자주포도 있네.
Nice shot.
아니, 자주포 지금 내가 밀고 있어. 예. 자주포 이미 나한테 한 대 맞고 밀려나고 있어요.
Track squad, we're immobilized. Dropping target. They knocked out. Track fixed.
도망가네.
Let's roll.
오케이, 자주포 die.
Enemy eliminated. Unlocking target. Scrapped him.
미니맨? 미니맨 뒤를 잡을게요. <clears throat> 안 보여, 안 보여, 위에서.
They found us.
한 방. 포 돌렸어, 포 돌렸어. 자, 우리 본진, 우리 본진. 잠순지도 몰랐네. 저 따위 존재감.
Friendly artillery all lost.
4번, 5번 라인으로 가는 애들 같은데? 그니까.
Got him in our sights. They see us.
봤다. 응. 쫄기는.
Locked, loaded, and ready.
마무리해라.
Loaded up. They're looking at us.
<laughs>
Enemy down to one tank.
예, 나 막타 먹으러 왔어요.
Got him in our sights.
아이고, 못 먹었어, 막타. 이런, <laughs> 이런. 아이고, 내 탑건. <laughs> 에헤이.
Let's get paid.
어? 뭐 했어요? 아니, 프라임님이 있어가지고. 예. 그거 11kill인가?
그, 각 3명일 거예요?
12kill인가 그럴 거예요.
아닌가?
12kill을.
아, 아니구나.
소대 합해서. 그게 전후에면은 저건데, 전후에면은 저기 3, 3 이렇게 해서 6마리만 하면 되는데.